여기 수로 포인트 뭐 했어? 야, 수로 포인트 여기서 사자 두 마리 꺼내자.
이렇게 여기 돼도 돼?
어.
정말 여기 어떻게 건너갈 건데? <laughs> 빠져라! 빠져라! <laughs> 오. <laughs> 나는 습에 빠지롱. 이렇게? 그냥 건너면 되지롱. 어떻게 건너올 거야?
난
<laughs> 난 습에 빠지롱. <laughs> 알았어! 올 수 있어? 어차피 젖을 것 같아. 안 돼, 안 돼! 안 돼, 다쳐! 다친다고! 야, 다쳐!
어떻게 가?
기다려. 아니, 준모는 여기 좋은 길 놔두고 왜 여기를 푹푹 빠지면서 갔대. 아, 그러면서 나보고 조심하라고. <laughs> 아, 준모 발 여기 푹 빠졌네, 아주. 에휴, 진짜. 또 꼈어?
응.
준모 발 봐봐. 아니, 어떡하다가 이렇게 된 거야. 에이구, 준모 발 흔적이 저 있더라.
야, 너 눈만 다니. 별론데?
여기로 오면 되지. 왜 여기 이렇게 푹푹 빠지고 난리야, 정말. 이거 엄청 빠졌네, 아주.
짜증나. 탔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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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죠?